어?
아, 닭발 닭발밖에 없어.
그리고, 그, 족발, 닭발, 그 다음에 또, 도발. 안 먹어, 도발.
도발이 뭐예요?
북한의 도발. <laughs> 재밌지, 재밌지? <laughs> 어, 도발도 안 좋아해.
부장님 개그에 웃어주자.
어. <laughs> 어, 재밌네. 나 이런 재밌는데. 어. 아저씨 개그야? <laughs>
선생님 아재.
자, 거기, 자, 저기, 어디야 또. 야, 너네가 이거 진짜 잘 푸는 애들은 1등급 애들이야. 이거 진짜 잘 푸는 애들은. 야, 그래서 이것도 직독직해를 해주는 거야.
근데 그럼 오늘 이 프린트가 문법 대신이에요?
문법 대신이지. 그리고 저거까지, 직독직해까지. 다 대신이야. 엄청난 거야. 엄청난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 작년에는 막 대충대충 이렇게 풀어줬는데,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자, 이거 어디야? 또 몇 번이야?
20번.
20, 어?
D부터 하면 안 되겠죠? D부터.
D? D? 어, 아니야. 여기 다 중요해.
네.
자, 20번, 20번. 자, 20번 틀린 사람, 손. 현수. 자, 그 다음 21번. 없고. 22번. 23번. 24번. 그 다음에 25번. 26번. 27번. 28번. 어, 이거 많이 틀렸네. 29번. 아, 자. 20번, 20번. 자. 내 종이 어디 갔냐? 옆에 차고 다녔었는데 없어졌어. 어, 여기 있냐? 어디, 어디?
아니, 그 아예
아, 여기 있구나.
왜
어?
차고 다니는 거예요?
이거? 아, 이거 들고 치기. 그, 순간적으로 놀래게 하려고. 자, 20번. 자, 현수야. 자, 때때로 they waste. 그들은 낭비한다, 시간과 돈을. 자, 이것도 waste 시간 ing, spend 시간 ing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자, 똑같은 구조. 돈과 시간을 갖다가 낭비한다. spend 시간 ing, waste 시간 ing. 요 구문이니까 같이 봐놓고. <clears throat> 그들은 낭비한다. 시간과 돈을 뭐 하는데? 컴퓨터 게임을 하는데. 병렬, 또 hanging around. Hanging around는 뭐야?
어? 너네들 잘하는 거잖아. 놀러 다니는 거. 놀러 다니는 걸 잘합니다. 어디서? 자, 그러면 여기 hanging around가 배회하다. 이렇게 정확한 뜻을 좀 적어놓고. 이것도 나오는 단어야. <clears throat> 자, 배회하는 것을 내 시간을 낭비한다. 거리에서. 그리고 그 결과로. 자, 그 결과로. 현수야, 그 결과로. 그 결과로. 이거는, 자, 연결어죠. 그러면 없다 보는 거야. 그러면 and 뒤에 병렬이죠. 동사 형태 물어봤으니까. 그리고 너무 월요일 날 너무 피곤해한다라는 뜻이에요. 너무 피곤해서 그들의 공부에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Too to 용법. Too to. 자, 그러면 이거 너무 피곤한 게 누구야? 그들이죠. 그러니까 are이죠. 그러니까 요거를 묶어놔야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그러면 요 병렬 접속사니까 주어를 찾으면 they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21번은 질문이 없었으니까 그냥 해석만. 우리는 사용할 수 있다. 어, 이게 21번은 질문 안 했어? 와. 자, 우리는 사용한다. 에너지의 대체원을. 그러니까 이게 뭐야? 에너지원이죠. That. 자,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 수일치는 뭐에다 맞춘다? 선행사에다 맞춘다. 그러면 얘가 선행사야? 얘가 선행사야? 소스가 되는 거예요. 에너지의 대체원이니까 얘가 주어예요. 선행사. 그러니까 뭘 써? are. 이걸로 하지 마. 자, 그 다음 22번. 없네요, 이것도. 1년 안에 너는 뭐야? 이만큼의 칼로리를 연소, 태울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의미한다. 그럼 앞문장 전체를 받으니까 mean이죠. Means. 그 다음 23번. 지승이? 지승이. 자, 여기 보고. 아, 지승이가 또 이거. 아까 틀린 거 비슷한 거네. 자, 이게 동사고. 그러면 여기 성인을 향해 한 손가락만을 사용하는 것은, 그러면 to부정사가 주어 자리 나온 거잖아. 이렇게. 성인에게 한 손가락을 사용하는 것은 불공산한 것이다.
왜 to use예요?
자, 주어 자리에 to부정사나 동명사. 이걸 쓰면 when이 주어 자리에 나올 수가 없잖아. 때 부사절이잖아. 사용, 뭐를? 한 손가락을 성인에게 사용할 때가 돼버리잖아. 때. 때 부사절이잖아. 때 부사절. 그럼 뭐 나와야 돼? 뒤에 주절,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없잖아. 됐죠? 그럼 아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도 마찬가지고 같은 개념이야. 그 다음 24번.
자, to exclude 여기 봐. 또 지승이. 자, 제외하는 거야. 투표로부터 사람들을 제외하는 거. 자, who가 얘로 꾸며주죠. Those who. Those who. 제외하는 거야. 제끼는 거야. 투표로부터 사람들을 제끼는 거야. 어떤 사람? 이미 사회적으로 isolate. 고립된 사람들을 제껴버리는 것은, 제외하는 것은 뭐가 주어니? to부정사가 주어지. 그러면 단수니까 뭘 써야 돼? destroys. 이걸 뭘로 바꿀 수도 있어? excluding으로 바꿀 수도 있죠. 제끼는 것은 우리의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만들어내기 때문에, caste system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인도의 카스트 제도 있죠. 그거지. 그 다음 25번. 하늘이, 하늘이. 자, 첫 번째 인상입니다. 어떤 거? 뭐에 의해 주어진, PP죠. 옷에 의해서 주어진 첫인상은, 됐지? 문장 얼마나 좋아? 문장 얼마나 좋아? 이거 너네 직독직해 되냐? 얼마나 좋아? 너네 그냥 문제 풀 때 그냥 요거 해석 안 하고 했을 것 같은데? 거의. 자, 첫인상은 어떠한 옷에 의해서 주어진 첫인상은 여기까지 끝났어. 명, 주, 동이니까. 관계대명사 여기 목적격 생략됐지. That. 그럼 여기서부터 가로 열고. 많은 젊은이들이 요즘 입는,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어떠한, 그리고 모든 행사를 위해 요즘 젊은 사람들이 입는 옷들에 의해 주어진 첫인상은, 아, 더럽게 기네. 주어가 뭐야? 계속 동사는 뭐야? Is죠. 첫인상은 뭐다? Conformity. 자, conformity가 뭐야? 자, conform이 뭐야? 헐. 경은이는 알면서 모른 체 하는 거 봐.
몰라요, 진짜로.
진짜로? 자, 신기하네. 자, 이게 따르다, 순응하다야.
Conform은 뭐죠?
자, 그래서 내가 이제 이거를 안 헷갈리게 좀 가르쳐 줄게. 평생 남도록 가르쳐 줄게. 선생님, 어떻게 평생 안 까먹게 해주는데요? 자, 봐봐. CO, CO 있지? CO, CO는 무슨 뜻이야?
아,
자, 모두 함께 코코코. 이거 생각하면 돼. 모두 함께 코코코. 코. 그래서 모두 함께 이렇게 외우면 돼요. 자, 그러면 모두 같은 형태예요. 형태가 같잖아. 모두가 같은 형태야. 사람들이 너네 모두 같은 형태를 취하고 있어. 그러면 뭐 하는 모습이야? 따르고 순응하는 거죠. 모두 같은 형태. 따르는 거야. 순응하는 거야. 자, 이거는 이것도 모든 것을 firm. firm이 뭐야? 딱딱, 확고한, 딱딱한, 튼튼한, 그 다음 명사로 회사. 모든 것을 아주 단단하게 하는 거야. 뭐 어떤 일 처리하는데 모든 것을 단단하게 한다는 건 뭐야? 확실하게 하고 확인하는 거죠. 이렇게 원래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외우면 절대 이제 평생 남은, 안 헷갈리잖아. 그지? 그러면 이걸 외워놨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네. 그거는 뭐의 하나다? 그런 첫인상은 뭐의 하나다? 순응하는 것 중에 하나고, 또 얘는 uniformity.
하나의
Uniform이 뭐야? 유니폼. 야, uni가 뭐야, uni.
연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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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유니콘 아니, 유니콘.
일각수 하나의.
아니, 너 저 전설의 그 그리스.